스리랑카의 수도 콜롬보 시내에서 자동차로 세 시간을 꼬박 달려 도착한 곳은 케골시의 팔리게왔다 마을. 해발 오백 미터의 고산지대로 주민의 칠십 퍼센트가 밀을 생산하고 있다. 일 년 내내 이십칠 도를 웃도는 날씨 탓에 이 모작, 삼 모작이 가능하다 보니 밀 추수가 끝남과 동시에 파종도 시작된다고. 그런데 조용한 이 시골 마을에 난데없이 파란 눈의 외국인이 등장했다. 뭐가 그리 신기한지 좀처럼 눈을 떼지 못하는 사람들. 뭐 재미난 구경거리라도 생겼어요? 얼굴 생김새는 영락없는 쥐인데 날카로운 가시로 뒤덮인 몸, 일명 난폭한 돼지라 불리는 호저다. 예, 고슴도치 사촌이라고 해도 믿겠다. 야생에서 봤음직한 녀석들의 모습이 마냥 신기하기만 한데
Scaring because of these long uh, things, yeah, like going like this.
Like a the pins and yeah.
<laughs>
I I think um, yeah, most animals uh, must be free in their nature.
Yeah, okay.
호저의 보호자는 여든한 살의 해띠 할아버지.
ඒක ආදරේ මම මේ පැටියට. ආ.
호저가 자식이라고요? 거리낌 없이 호저를 안아주고 척척 먹이를 주는 모습이 신기한 관광객들. 너도 나도 사진 한 장. 하지만 호저와 한번 사진을 찍을 때마다 백 루피, 우리 돈으로 천 원이다. 입소문이 퍼지면서 할아버지는 제법 짭짤한 부수입을 올리고 있다고.
හම්බ වෙනවා හම්බ වෙනවා. ආ ඔව් ආදරේ. ඉතින් ආ ඔව් සල්ලි හොයලා දෙන්න එයා තමයි.
야생동물인 호저를 애완동물처럼 완전히 길들여버린 해띠 할아버지. 사실 호저는 산미치광이라 불릴 정도로 성격이 거칠다. 자신의 신변의 위협을 느끼면 태도 돌변, 멋스럽던 갈기 모양의 가시가 공격 무기로 변한다. 천하의 호랑이도 맥을 못 출 정도로 날카로운 가시는 치명적이라는데 유독 할아버지 앞에서만은 순한 양이 된다고 하니 도통 알 수 없는 일. 마을 사람들에겐 여전히 경계 대상 일 호다. 언제 어느 때에 가시를 세울 줄 몰라 만나면 일단 피하게 되는데
කූරු අයිනවනේ. ඉන්න බලන්න.
එයා ගෙදර දන්නවා. ඒ කට්ටිය කොහොම ඉන්නවද කියලා මම දන්නේ නෑ හරියට. මේ මේ කට්ටිය මේ කට්ටියත් එක්ක ඉන්නේ කොහොමද කියලා හිතා ගන්න අමාරුයි අපිට.
마을 입구에서부터 집까지는 걸어서 사십 분. 이제는 할아버지가 일러주지 않아도 알아서 척척 잘도 찾아간다. 한 번도 쉬지 않고 산길을 걸어왔으니 몸은 그야말로 천근만근.
아, 피곤해. 당장이라도 단잠에 빠져들 태세다. 할아버지의 너무나 중요한 생계수단이 돼버린 호저. 할아버지에게 호저는 보물이나 마찬가지라고.
බෑ ඕවා කියන්න එපා. ඉන්න ඕනේ ඈ.
그렇다면 할아버지와 호저의 인연은 어떻게 시작된 걸까?
ඕවා කියන්න එපා. ආවනේ හරි ඔය ආවනේ. හුඟක් ආදරේ. මං කියන දේ හොඳට අහනවා ඒගොල්ලෝ. කියන දේ තේරෙනවා ඒගොල්ලන්ට. හොඳට ආදරෙන් ඉන්නවා.
해띠 할아버지와 호저의 특별한 인연이 시작된 건 지금으로부터 십칠 년 전. 땔감을 구하기 위해 인근 야산에 올랐을 때의 일이다. 바위 틈에 낀 새끼 호저를 발견한 할아버지. 굶주림과 부상으로 위급한 상태에 빠져있던 새끼 호저를 집으로 데려와 보살펴주는데 호저에겐 할아버지가 생명의 은인인 셈이다. 곧 야생으로 돌아갈 줄 알았던 호저. 하지만 각시까지 데려와 신방을 차려 지금은 무려 아홉 마리나 됐다고. 해띠 할아버지의 사랑에 보답이라도 하려는 듯 아들, 손자 모두 이곳을 떠날 줄 모른다는데
ආ අපේ ෆැමිලි ආවා ඔක්කොම. ඔක්කොම ආවා. ඔව්.
사실 해띠 할아버지의 진짜 가족은 따로 있다. 장남은 오 년 전 다리를 다쳐 거동이 불편한 상태. 게다가 아내는 삼십 년 넘도록 관절염으로 고생하고 있다. 며느리와 손자가 있긴 하지만 경제적인 능력이 없다 보니 실질적인 가장은 바로 해띠 할아버지. 저녁 식사는 조촐하기만 한데 찌고 볶고 삶고 이 가족의 주식은 마니오카. 우리의 감자와 비슷한 마니오카는 스리랑카 사람들이 즐겨 먹는 음식 중에 하나. 그러나 해띠 할아버지 가족이 마니오카를 먹기 시작한 것은 불과 몇 달 전부터다. 그리 넉넉하지 못한 형편 때문인데 할아버지는 도리어 호조의 식사로 마니오카를 챙긴다.
ඔව් ඔව් ඒගොල්ලෝ හරි ආසයි ඔය මඤ්ඤොක්කා වලට. ඔව් ඔව් හුඟක් ගොඩක් ආසයි.
가족들이 먹기도 모자란 상황이지만 해띠 할아버지는 아낌없이 호조에게 먹인다. 아, 배도 부르고 잠이 솔솔 오네. 솔솔 와. 십일월 중순 우기에 접어든 스리랑카. 요즘 들어 하루도 빠짐없이 비가 내린다. 해띠 할아버지는 혹여 비라도 셀까 서둘러 이중 삼중으로 보호막을 치느라 분주한데 호조는 습한 것을 싫어해 비만 왔다 하면 밥도 안 먹고 움직일 생각도 안 하기 때문이다.
මේ වහිනකොට ඉත්තව තෙමෙනවද කියලා බලනවා. හොඳට බලලා හකලා ආ ඉතින් මේ ගේ හදා
이런 할아버지의 마음과는 달리 이날 삼백 밀리미터가 넘는 폭우가 쏟아졌다. 결국 아홉 마리 호저의 건강이 염려됐던 할아버지는 집 안으로 대피 명령을 내리는데, 하지만 어째 가족들의 반응이 시큰둥. 호저가 집에 들어오는 것은 싫은 눈치다. 온 집안이 호저에게 점령당했다. 호기심 많은 요 녀석들, 뭐든지 갉아먹는 습성 때문에 집안에 나만 아는 것이 없을 정도. 가족들 완전 비상이다.
හැමදාම එනවා. ආවට කිසිම කරදරයක් කරන්නේ නැහැ අපට. සත්‍යය එනවා.
더 이상은 못 참겠다 싶었던 할머니. 그러나 할아버지에겐 이런 말썽꾸러기 호저가 마냥 귀여운 모양. 할머니와의 실랑이는 밤새 계속됐다. 다음 날 아침. 모처럼 만에 날씨가 개자 할아버지는 일 나갈 준비가 한창인데, 오늘은 할아버지를 돕겠다며 손자들까지 따라 나선다. 그런데 이때 돌발 상황 발생! 신호등이나 횡단보도가 없다 보니 무단 횡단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 어린 손자에겐 차도를 건너는 일이 쉽지만은 않다. 우여곡절 끝에 모두 안전하게 건너기는 했는데 호저가 없어졌다고요? 잠깐 방심한 사이 일이 터지고 말았다. 아무리 찾아봐도 털끝 하나 보이지 않고 도대체 어디로 사라진 걸까? 영문도 모른 채 다짜고짜 으름장부터 놓는 동네 아저씨. 말썽꾸러기 녀석들 어디서 단단히 대형 사고를 친 모양이다. 혹시 호저가 다친 건 아닐까 걱정이 앞서는 할아버지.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잘 날 없다더니 사건은 일단락됐지만 해띠 할아버지의 마음은 무겁기만 하다. 넉넉하게 먹이지 못한 것이 속상하기만 한데.
ඉන්නේ. ඉතින් ඒක මං තියාගෙන ඉන්නවා මේ.
하루 장사를 못했지만 의기소침해 있을 호저들을 위해 특별 간식을 준비한 할아버지. 호저야, 이런 할아버지의 마음을 알 수 있겠니? 그럼요. 이제 말썽 안 피울게요.
දැන් යන්න එපා කොහොක. ආවනේ ගිහිල්ලා. හරි ඔය ආවනේ. ඔය.
호저를 위해서라면 아까울 것이 없다는 해띠 할아버지와 사랑의 보답으로 할아버지의 든든한 보디가드를 자청하고 나선 호저. 할아버지의 바람대로 호저와 함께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네요.